전두환 대통령은 외국인 범죄자들을 한국법으로 엄히 다스릴 것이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한국으로 데려올 것을 지시했다. 앞서 홍콩은 자국 내에서 발생한 유사한 사건으로 한국인을 홍콩 법정에 세운 적이 있었다. 홍콩 정부는 이를 감안해 상응하는 협조를 제공하겠다 약속했으나 국제범죄인도 조약이 미체결되었으니 홍콩에서 처벌하겠다는 답변만 돌아왔다. 홍콩인 두 명이 달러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한국인 가게로 침입했고 가게 주인의 반항이 거세지자 살해하고 금전을 갈취한 사건으로 한 명은 공항에서 붙잡혔으나 한 명은 그대로 비행기에 몸을 실어 현지 공항에서 붙잡혔다. 한국인을 살해했다는 증거품을 들고 한국 경찰관을 홍콩에 파견까지 하며 전두환은 홍콩인이 합당한 처벌을 받기를 기대했으나 삼합회와 커넥션이 있던 홍콩 법원은 그를 보석금을 받고 가석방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영국과 국제 인터폴 총회를 열어 홍콩에 적색 수배를 보냈으나 홍콩은 이 또한 거부하고 끝내 송환받지 못하자 전두환 대통령은 보란듯이 공범 한 명을 사형시켜버리고 홍콩과 전세계에 경고했다. 대한민국 국민에게 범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되는지.